요즘에 써마지를 진짜 주기에 맞춰서 계속 관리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계신데요. 그러면은 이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매년 시술을 계속 받아도 부작용 같은 건 없는지 좀 궁금해요.
써마지는 아주 좋은 장비지. 매년 받아도 되고, 써마지는 콜라겐을 한번 응고시켰다가 다시 재생시키는 거기 때문에 새 살을 만들어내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장비고 1년에 한 번씩 받는 거 정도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오히려 이렇게 주기적으로 맞는 것 중에서 아, 요거는 좀 반복적인 시술은 좀 피해야 된다, 그런 것들도 있을까요?
오히려 하이프 장비 같은 것들은 너무 자주 하는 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
음,
왜냐하면 얘는 응고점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이제 새로운 살들이 재생되는 건데, 너무 그런 많은 응고점은 결국은 나중에 흉살 같은 조직으로 바뀌어 버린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그래서 어떤 선생님은 거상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거상해 가지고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울쎄라 많이 하신 분들은 이게 막 조직이 다 흐물흐물 돼 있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까지도 계셔. 그래서 울쎄라를 너무 자주 하는 거까지는 좀 약간 말리고 싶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음.